예, 그 내일 모레 내일부터 계속 오 일 동안 비 온다고 하니까 집사람이 오늘 고추를 따자고 합니다. 제가 설득시, 설득한 건 아니거든요. 설득하지 않고 그냥 비가 며칠 동안 오면은 고추 못 따고 당신 말대로 비, 저, 비 오고 나서 그치면 그때 따야 되겠다 그리 이야기를 하니까 아유 그러지 말고 그냥 오늘 땁시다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지금 밖에서 두 개 준비해 가지고 나왔습니다. 아, 설득도 안 했는데 이 아줌마가 고추 따자고 하네요. 잘 됐지 뭐. 그죠? 예, 잘 됐지. 음, 물 빠지게 이렇게 다 구덩이 이렇게 고랑을 파놨습니다. 물 빠지도록. 음, 요렇게 물 빠지니까 고추가 제법 많이 익었는데 따긴 따야 됩니다, 사실은. 예. 안 보여서 그렇지 고추 이파리 다 숨어서 그렇지 많습니다. 여기, 여기도 보니까 고추 따면은 한 두 그루마 두 수레 정도, 어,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추밭에서 커피 한 잔.
니야, 커피잔 그냥.
<laughs> 영상 왜 그렇습니까? 아, 참.
여보, 이거 서,
남편, 남편 말도 잘 듣는데. 자, 여기.
한 줄씩 하면.
예, 여기 수레로 두 개 땄습니다. 하나는 갖다 놓고 지금 하나 마지막으로 또 가져가려고. 한 번 딸 때마다 수레 두 개를 정도는 나오네요. <clears throat> 고추가 조금 덜 익은 건데 이런 거는 갖다 놓으면은 금방 숙성이 되니까 한 이틀만 창고에 놔놓으면은 금방 숙성이 되더라고. 빨갛게. <clears throat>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대로 둬도. 고추는 거의 다 땄습니다. 빨간 거 거의 다 땄습니다. 없습니다. <laughs> 여기 하나 남았네. 이제 비 오고 나면 월요일까지 비 온다 하니까 얼마나 올지는 모르겠지만 비 오고 나면 그때 이제 따면 될 것 같습니다.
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모두 건강하십시오. 축복합니다.